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감사의 내용을 들라고 한다면 수도 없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가치와 그 기준, 그리고 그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감사의 내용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를 향해서 감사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나와 함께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사상을 가지고 신앙을 가진 사람을 만난다는 건 큰 복입니다. 오랫동안 만나지 못했던 친구가 갑자기 왔을 때 그 감격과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이 클 겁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함께 대화를 나눌 겁니다. 그런가 하면 가까운 친척이 오랜만에 만났을 때 그 반가움이란 이루 말할 수 없이 클 겁니다. 역시 몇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누고 지나온 일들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대화를 나눌 겁니다. 그런데 같은 생각과 사상과 신앙이 아니면 길어봤자 서너 시간 얘기하면 그 다음부터는 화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느끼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구나. 이 사람과의 대화는 여기까지구나. 그런데 신앙의 사람은 다릅니다. 내가 만난 그 주님, 오늘 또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깨달은 진리, 이 말씀의 풍요로움이라는 것은 시간과 무관합니다. 언제 말을 해도 그 시간이 너무 짧고, 말을 해도 그냥 일상적인 그런 대화가 아니라 내 가슴에서부터 복받쳐 오르는 감격과 기쁨이 솟구쳐 나와서 하는 대화이기 때문에 달라요. 여러분, 똑같은 삶을 살지만 아마 제가 말씀드린 것이 이해가 될 겁니다. 사람 만나서 그래 밥 먹어, 밥 먹고 얘기 조금 나누면 더 이상 할 것이 없어요. 그리고는 사람들이 자랑합니다. 나는 한 달이면 몇 번 만나서 밥을 먹는다고, 대화를 나눈다고. 그런데 결정적인 때 전화할 사람은 없습니다. 이게 인간이요. 잘 보십시오. 정말 내가 살면서 극심히 어렵고 고난이 있을 때에, 나의 치부가 드러나는 일이 있을 때에 그걸 말하면서 내가 이런 형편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친척도 없습니다. 친구 오랫동안 절친이라고 말하지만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내밀한 얘기를 할 수가 있는가? 못합니다. 그런데 믿음의 부부, 믿음의 친구는 다릅니다. 기도해줘. 그리고 나의 형편을 얘기할 때에 그걸 끌어안고 가슴에 담고 기도합니다. 늘 잊어버리지 않고 빼놓지 않고 기도 속에 담아두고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진정으로 보호를 해주고 함께 인생의 길을 낙오하지 않도록 끌어가는 게 누구인가? 믿음의 사람입니다. 사실 로마에서 예수 믿는다는 건 목숨을 내놓아야 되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마의 원형극장, 얼마나 수많은 예수 믿는 신자들이 죽어갔습니까? 사자의 밥이 되었고, 그리고 불에 타서 죽는 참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해야만 했던 예수 믿는 신자들이었습니다. 오죽하면 로마시를 떠나서 지하 동굴을 만들어서 그곳에서 도시를 건설하고 살지 않습니까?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카타콤베라고. 거기 가면은 큰 무덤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 지하 동굴에 조그마한 무덤들이 있어요. 물어봤습니다. 왜 이렇게 조그마한 무덤이 있냐고. 그랬더니 어른들은 그래도 햇빛 보지 않고 살 수 있는데 아기가 태어나서 햇빛을 보지 못하니까 이 아이들이 얼마 안 있어서 죽기 때문에 바깥에 내놓고 장례 치를 수 없어서 이곳에 장례 치른 것이 이 조그마한 무덤들이라고. 놀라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신앙을 잃지 않았습니다. 한결같이 믿음으로 굳건하게 섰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예수님만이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죽음과 다릅니다. 생명은 가만히 있지를 않아요. 생명은 움직입니다. 앞을 향해서 전진하고 가슴을 뛰게 만들고 영혼을 맑게 만들 뿐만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으로 점핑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이 땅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은 그런 열정적인 마음과 주님을 위하여 헌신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만듭니다. 왜 그래요? 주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감사한 이유가 뭔 줄 아세요? 8절인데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걸로 인해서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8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아멘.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로마에서 믿음 생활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교회가 세워진다는 게 이게 기적 같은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그 로마의 교인들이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됐다는 이 사실이 바울 사도에게 감사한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 전 세계라는 말은 미국도 가고 영국도 가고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아, 전주새중앙교회 정말 좋아. 그 교회, 그 너무 훌륭한 교회 아는 사람들이 누군 줄 아세요? 세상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곳곳에서, 서울에서도 아, 전주새중앙교회 그 교회 알지. 누가 하냐면 예수 믿는 교회들이 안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가 아, 로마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 로마 교회, 그 교회들이 로마 교회의 믿음으로 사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이 말을 바울 사도가 온 세상에 전파됐다 그렇게 말합니다. 맞아요. 여러분, 전주새중앙교회, 우리의 교회에 대해서 아는 건 세상이 아닙니다. 교회들이 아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알아요. 물어보십시오. 여러분, 나가서 전주새중앙교회 아냐고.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몰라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 하고 안다 이 말이죠. 그렇듯이 로마 교회가 믿음으로 이렇게 산다는 것이 교회들마다 소문이 퍼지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왜 로마 교회에 다른 것도 아니고 그들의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된 걸로 인하여 감사한 줄 아세요? 첫 번째는 믿음으로 산다는 거, 믿음이 있다는 건 하나님이 그 교회에 역사했다는 걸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말합니다.
믿음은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만들 수도 없고 사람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아무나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아무나 신앙으로 사는 게 아니라 이 말이죠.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한 사람만이 믿음으로 살게 되고 그리고 믿음의 사람으로 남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로마 교회가 그 성도들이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바울 사도에게 기쁨이요, 감사요. 아, 로마 교회에 하나님 역사하셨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의 손길이 그들을 타치해서 만져주시는구나. 여러분, 언제가 제가 말씀드렸죠. 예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악이 건들지 못한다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2장 8절에 보면 우리의 믿음이 누구에서 오냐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하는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믿음의 조상하면 아브라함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어디 살았냐면 갈대아 우르에 살았어요. 그의 아버지 데라는 그 직업이 뭔 줄 아세요? 우상 만드는 직이에요. 우상을 만드는 직이에요. 갈대아 우르는 우상이 가득한 곳이 갈대아 우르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누가 만나주십니까? 하나님이 만나주셔요. 누가 말씀하셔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누가 가라고 지시하십니까? 하나님이 가라고 지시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과 함께 동행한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과 함께 하십니다. 한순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생, 우리 일생만이 아니라 우리가 죽고 난 뒤에 영원한 세상 천국에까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복받은 사람은 예수를 잘 믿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느 나라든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임금이 되면 짐은 법이다 그랬어요. 쉽게 말해서 어느 나라든지 힘이 좀 들어가는 왕, 황제들은 미안해요, 지들이 신이라고 그래요. 로마의 황제 가이사도 지가 신이래요. 그러니까 가이사 외에는 주라는 말을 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그걸 거부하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해야 그게 교회가 되는 거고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믿음의 소문이 났다. 이 말 속에 이 바울 사도가 감격하고 기쁜 이유가 뭐냐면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가이사가 아니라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신앙 고백자가 되었기 때문에 감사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고난과 핍박, 박해요, 어려워요. 저 군 생활할 때에 고문 당해봤습니다. 진짜 살벌했지요. 작심하고 우리 빨개 벗겨놓고는 팬티만 입고 그 추운 겨울에 이렇게 놓고는 유혹을 하는 거예요. 누가 했냐? 한 사람만 대라. 그러면 너희들 고생하지 않는다. 목구멍에서요, 금방 나와요. 누가 했다고. 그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그 살벌한 그 인사계가 어떻게 고분고분하게 막 다정하게 말하는지 몰라요. 그냥 홀라당 넘어가게. 우리가 잘 알잖아요. 김대중 대통령 야당 시절에 남산 밑에 끌려가면 반 죽어서 나오는 거. 별수 없이 내가 했다고 기록하고 나온 거 아니에요? 일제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문과 핍박 앞에서 신사참배 반대하다 나중에는 알았다고 하고 다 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고문이라는 것, 박해라는 게 그것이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한다는 사실이에요. 변함없이. 바울 사도가 그것들을 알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 로마에 있는 성도들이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구나. 여러분, 이 시대 정말 어렵습니다. 세속의 물결이 교회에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사고방식이 세상 사고방식이에요. 뭐 하면 세상처럼 막 하려고 그래. 저희 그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자꾸 이상하게 만들어 가려고 그래요. 이게 지금 세상입니다. 그게 지금 얼마나 많이 들어오는지 몰라요. 나이가 들수록 신앙의 연조가 깊어질수록 덕스럽고, 보면은 기도하고 있고, 보면은 전도하고 있고, 보면은 성경을 읽고 있고, 보면은 믿음으로 사는 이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데 자꾸 장로나 되려고, 안수 집사나 되려고, 권사나 되려고 용을 쓰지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아니, 우리 교회가 말하는 거 아니요. 너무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관료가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 아니요. 사람들은 다 압니다. 믿음으로 사는지 안 사는지. 그런데 로마교회 믿음으로 산다는 말 속에는 뭐예요? 그들이 가이사가 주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라고 신앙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술자리에서 나 예수 믿기 때문에 술 안 먹는다고 자식에게 말할 수 있다면 멋쟁입니다. 직장에서 나는 예수 믿기 때문에 주일날 교회 가야 됩니다 말할 수 있다면 멋있어요.
우리 한국교회가 원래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지나갑니다. 아니요. 로마교회 성도들 그 위협 앞에서 가이사가 주가 아니라 예수님이 주라고 고백한 그들, 그걸 생각할 때 바울 사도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너무 감사하다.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로마 교회를 향해서 감사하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로마 교회의 믿음으로 사는 걸로 인하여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믿음이 있다는 말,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모두가 다 로마 교회를 쳐다볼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교회인 성도들이 주일을 지킵니다. 참 지키기 어려워요. 옛날 저희 아버지 교회 다닐 때 어떻게 다닌 줄 아세요? 성경 안에다 끼고 다녔습니다. 안 보이게 신문지다 돌돌 말고 다녔어요. 지금으로부터 60년, 70년 전에 저 어렸을 때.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그런데 로마 살벌한 그때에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한다는 것, 주일을 지킨다는 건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지킵니다. 믿음으로 살아요. 말씀대로 순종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로마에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성도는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킵니다. 남들이 함부로 인생을 살 때 그렇게 살지를 않아요. 그리고 남들이 시대의 흐름 속에 따라갈 때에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갑니다. 얼마 후에 네로 황제가 등극하면서 로마시 화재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그걸 몽땅 예수 믿는 신자들에게 뒤집어 씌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까? 그런데 그들 죽은 모습을 보면은 그 얼굴빛이 하나도 변함이 없이 마치 뭔가를 바라보는 것처럼 아름다운 미소를 띠면서 죽었던 그들의 모습이라고 역사가들이 말합니다. 왜 그래요? 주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참 믿음으로 사는 것만큼 행복한 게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설교를 준비하는데 이 사람 이 애화를 넣으면 딱 좋겠더라고요. 이상훈 목사님이 쓴 책에서 발췌한 애화입니다. 이게 언제 얘기했냐면 우리나라 1930년대 조선 예수 믿는 기독교, 예수 믿는 조선교회의 모습을 말해주는데 충격이에요. 도전이에요. 이렇게 훌륭한 우리의 신앙의 선조들이 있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1930년대 미북장로교회 선교부의 총무였던 아더 브라운이라는 목사님이 세계에서 조선 성도들보다 성경 연구에 열중하는 성도들을 만나는 기쁨을 가지지 못했다. 조선 성도들이 성경 연구를 엄청 하더라는 거예요. 열심히 배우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일주일에 하루를 날 연보, 하루 날 연보, 연보라는 거 헌금이에요. 하루를 헌금한 거예요. 하루를. 그래서 뭐라 하냐면 전도해요. 하루 연보, 한 날을 연보해서 전도하는데, 우리 교회로 말하면 화요전도, 목요전도, 토요전도 하듯이 하루를 나와서 전도하는데, 조선시대 우리나라 먹고 살기 힘들었잖아요. 근데 다 자비량. 집에서 요만한 요만한 먹을 걸 가지고 와서 그걸 전도한다는 거예요. 자비량으로. 초기 선교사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최초 교회가 소래교회입니다. 외국인이 세운 게 아니에요. 조선 사람들이 세웠습니다. 재미난 게 뭔지 아세요? 어떤 성도는 매우 소중한 소를 팔아요. 그리고 교회에 연보, 옛날엔 연보라고 했어요. 헌금을 합니다. 그리고는 그 뒤부터 농사 지을 때 자기가 대신 멍에를 지고 소처럼 농사를 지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의 믿음의 열정이 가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에요. 매 5일마다 장이 열리잖아요. 5일장. 그런데 주일날 장이 열리면 교인들이 장에 나가지를 않아요. 농부들이 이걸 가지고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장이 안 나오니까 그 반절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사에 손해보니까 주일날 농부들이 물건을 가지고 나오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것만이 아니에요. 평양의 산정인 교회, 그 담임 목사가 누구냐면 주기철 목사입니다. 주기철 목사는 신사참배를 반대해요. 일제 강점기 시대에 일본 형사들이 얼마나 무서웠습니까? 주기철 목사를 고문하고 박해하고 옥에 가둡니다. 그리고는 그 교회 장로들한테 너희들 주기철 목사를 너희 교회 목사 아니라고 면직시키라고. 그런데 그 교회 장로들이 목사님을 닮습니다. 조만식 장로님과 7분의 장로가 반대합니다. 그러자 일본 형사들이 그 일본의 앞잡이인 목사들을 7명을 데리고 와요. 데리고 와서 그 교회 예배당을 차지하고 하는데 이 장로들을 정지 처분해갖고 예배당이 못 들어오게 만듭니다. 조만식 장로와 장로들 7명을. 그러니까 이 7명의 가짜 목사들이 와서 찬송인 사회 보고 찬송 인도하고 기도하고 설교하려고 하는데 안수 집사들이 일어납니다. 장로를 닮아가지고 그들이 그 성도들과 함께 뭘 하냐면 찬송을 부르는데 585장 내 주는 강한 성호여 하는데 1시간 20분 여기서 예배드리니까 1시간 20분을 찬송을 불러가지고 가짜들이 못하도록 막아낸 사람들이 어디 있냐, 산정인 교회예요. 일본 형사들이 도무지 안 돼가지고 쫓아내고는 20명의 젊은 집사들을 다 데려다가 감옥에 가두고 그리고 폐쇄를 시켜요. 문을 못을 박아고 예배를 못 드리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믿음의 선조들, 그때 선교사들에 의해서 이제 예수 막 믿기 시작한 그들이 가졌던 신앙이에요. 이걸 선교사가 자랑스럽게 세계에다가 보냅니다. 여러분, 로마 교회가 믿음으로 산다는 게 소문이 나서 온 세계에 퍼집니다. 과연 믿음으로 똑바로 살고 있습니까? 믿음의 소문이 날 만큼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는 과연 무엇으로 소문이 날 것 같습니까? 어느 젊은 집사 부부 얘기를 드리면서 마치려고 합니다. 젊은 부부가 저녁 때 부부싸움이 났어요. 그러니까 아내가 기분이 나빠가지고 건너방에 딱 들어가 문을 딱 잠궈버렸어요. 그러니까 남편과 애들이 저녁을 굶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애들을 데리고 와서 문 앞에서 문 좀 열어달라고 나오라고. 아니요, 콧방구도 끼지도 않고 대답도 없어요. 가만히 생각하니까 전주새중앙교회 아내가 다니면서 제자훈련 받을 때 성경 암송 구절이 생각나가지고 계시록 3장 20절을 그 문 앞에 가서 읽어줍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대답이 없는데 잠시 후에 안에서 성경 말씀 읽어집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여기서 큰 소리 쳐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밥도 먹을 수 없다. 그리고 문 열고 나와서 웃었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열심히 밥에서 식구들이 맛있게 먹었다고 그래요. 이게 믿음입니다. 기분 나쁠 수 있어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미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원수도 사랑하게 되고 같이 얼굴 보고 있는 가족들 아닙니까? 어떻게 흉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딴 말을 할 수 있습니까? 그건 가짜예요. 우리 교인이 아니든지 아니면 가짜든지. 그런데 로마 교인들은 그들의 믿음이 소문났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에게 주께서 함께 하십니다. 주님을 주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어떤 상황에서도 변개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주님께서 보실 때 기뻐하고 사람들이 볼 때 믿음으로 사는 정말 아름다운 교회라고 그렇게 들려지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